이제 여러분은 나한테 체면을 당했기 때문에
저거 왠지 구독권 못 받은 사람은 그냥 오지 말라고 교통정리하는 것 다요. 못 받았다고 눈치 챙기고 빨리 찔러요.
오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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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자자자 오래 오래
어, 이 새끼는 왜 이래, 일어나라.
자자자 여기 교통정리 하겠습니다. 들어오실 분 들어오시고요. 오래 오래.
지하실 야찡 얼마요?
어? 구독 안 하셨다고요? 줄 다시 쓰십시오. 오래 오래.
나가는 곳은 어딘가요? 못 찾겠어요.
못 찾겠다고요? 에...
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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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다.
출구는 없는데요. 언니는 여기서 못 나가. 칸나랑 결혼해야지. 오빠, 오빠도 여기서 못 나가.
칸나님 입장했는데 너무 좁아요. 옆에 남자들밖에 없어요.